할렐루야. 시간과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하십니다. 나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우리의 시간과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가 특새로 드림이 마땅한 일이고 옳은 일입니다. 우리 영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또 영일교회에서 드리는 하나님과 약조한 신년 특새 칠 일 동안 하나님 기쁘시게 받아주시고, 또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심령과 가정과 기업과 직장을 지켜주시고 지경을 더 넓혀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자, 오늘 주신 말씀입니다. 이제 우리가 신년 특새 전체 주제는 따라서 하십니다. 회복. 예, 빨리 회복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는 그런 마음으로 어, 특별히 어, 코로나에서 또 모든 부분에서 회복되기를 바라는 그 믿음이 우리 영일교회의 또 시대적 사명과 기도 제목이라고 믿습니다. 또 여러 성도님들도 이 주제를 가지고 또 열심히 기도하시고 사명 잘 감당하셔서 올 한 해는 국가적으로도 또 무엇보다도 교회적으로 또 영적으로 또 여러분의 성도님들의 개인의 회복이 축복이 일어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자, 주제 성구는 호세아 육 장 일 절입니다. 오라 우리가 누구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셔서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고 우리를 치셔서나 사매어 주실 것이다. 그 회복의 본질은 누구께로 돌아가는 것이다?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회복의 본질은 우리가 이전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코로나가 없던 시절 이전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건 부수적인 것들이고, 우리가 본질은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오늘 이제 특새 첫째 날은 우리가 이제 안식일로 성일로 우리가 굳세게 붙들자라는 말씀인데요. 어, 오십육 장 이 절입니다. 이사야 오십육 장 이 절에 보면 안식일을 굳게 붙드는 자들은, 안식일을 굳게 붙드는 자들은 따라서 하십니다. 복이 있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안식일을 굳게 붙드는 자들은 예, 복이 있을 것이다. 따라서 하십니다. 안식일을 굳게 붙드는 자들은 복이 있을 것이다.
육 절 이하의 또 말씀을 보시면요, 예, 안식일을 굳게 붙드는 이방인이라고 할지라도 내가 내 백성이 되게 하리라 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비록 이방인들이라고 할지라도, 예, 또 조금 직설적인 표현을 쓰시기도 하시는데 육 절 후렴절에는 고자라고 할지라도, 그 고자는 신체적으로 불구가 있는, 구약에는 이제 용서하시고 들으세요. 고자나 신체적으로 이런 질병이 있는 사람들은 성전에 못 들어갔습니다. 음, 이방인들도 성전에 못 들어갔죠. 그래서 때로는 그 고자들을 이방인으로 그렇게 비유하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그런 이방인이라고 할지라도 신체적으로 어떤 결함이 있어서 성전에 못 들어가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안식일을 굳게 붙들고 애를 쓰고 노력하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족보로 보면 우리는 이방인들입니다. 아브라함의 혈통적 후손들은 유대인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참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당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영접하는 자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구약적으로 말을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사람들이고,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신앙의 구체적인 증거가 성의를 굳세게 붙드는 자들이라는 말이기도 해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유대인들은 이천 년 동안에 나라가 없었던 사람들입니다. 우리도 삼십육 년간 나라를 빼앗겨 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때 일제 치하에 있었을 때에 일제가 나라도 빼앗고 그리고 글도 빼앗아가고 우리나라의 모든 문화도 빼앗아가고 심지어 뭐 숟가락 하나 젓가락 하나 다 빼앗아가지 않았어요? 예, 아버지를 빼앗아가서 오빠들을 형들을 빼앗아가서 남편을 빼앗아가서 전쟁터로 내보내고, 좀 이쁘장하게 생긴 여자들은 보면 다 노리개로 빼앗아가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신앙을 빼앗아갔습니다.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께 예배드리지 못하게 하고 천황께 예배하게 하고, 그 믿는 사람들을 잡아가고 교회를 문 닫게 하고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안식일을 빼앗겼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라도 목숨을 걸고 안식일을, 주일을 지킨 이들이 있습니다.
인류가 한때 마치 약속이나 한 듯이 유대인들을 박멸하기로 했습니다. 그 세월이 이천 년이 되었어요. 이거 마치 서로 그건 뭐 독일뿐만 아니라 스페인도 그러하고요, 프랑스도 그러하고 소련도 그러하고, 그러니까 전 세계가 약속이나 한 듯이 유대인들을 바퀴벌레 박멸하듯이 죽이자, 그런 때가 있었어요. 그런 때가 세월이 이천 년입니다. 우리는 삼십육 년 동안 일제하에 있어서도 많은 것을 빼앗겨지 않았어요. 그런데 유대인이 이천 년입니다. 그래서 인류의 많은 사람들은 이제 유대라고 하는 나라는 없어졌으니까 이스라엘 나라가 없어졌고, 그리고 유대인들은 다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그런데 놀랍게도 이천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천구백사십팔 년에 그 나라가 회복되었어요. 예, 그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달에 회복되었을 때 타임지에서 예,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그 이천 년 동안에 사라졌던 나라가 다시 회복되었으니까 이거는 뭐 기적 중에 기적이잖아요. 그래서 어, 많은 역사학자들이 또 이방인들이 유대인들을 향하여, 아니 어떻게 이천 년 동안에 죽었던 나라가 이렇게 회복되었느냐라고 물었을 때에 그 유대인들이 하는 말이 오늘 이사야 오십육 장 이 절과 오십팔 장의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들이대면서, 우리가 안식일을 지켰더니 안식일이 우리를 지켜주었습니다 라는 말로 대답을 했대죠. 여러분, 이천 년 동안에 나라가 없어졌어요. 온 인류가 약속이나 한 듯이 유대인들을 박멸했습니다. 특별히 유대인들을 박멸하기 위해서 안식일을 지키지 못하도록 얼마나 핍박을 했습니까? 예, 마치 일제시야 때에 일본 사람들이 교회를 문 닫게 하고 주일을 예배드리지 못하도록 여러 가지 국가적으로 제도적으로 공격했을 때에, 그런데 그 중에 일부 사람들은 성의를 지켰습니다. 물론 많은 사람들은 겁이 나고 또 뭐, 에이, 뭐 좀 세월 좋아지면 좀 예수님 믿지 그렇게 떠난 사람도 현실적으로 많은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죽음은 죽으리라고 주일을 지킨 이들이 있습니다. 이천 년 동안에 안식일을 목숨 걸고 지켰더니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유대인들을 지켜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이사야 오십육 장 이 절에 보면 여기에 안식일을 굳세게 붙드는 자들은 이와 같이 뭐가 있느니라? 복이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그런 날이 오지 않기를 바라지만 우리가 신앙생활에 항상 꽃길만 있는 건 아니에요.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이하로 보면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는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다가 한 번도 예수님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지 않고 핍박을 받지 않고 고난을 당하지 않고 희생과 헌신 없이 천국 가서 내가 잘 살았다 그렇게 말하는 게 결코 좋은 소리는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 중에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들입니다. 너 나를 위하여 희생을 해본 적이 있느냐? 너가 나를 위하여 고난을 당해 본 적이 있느냐? 너가 나를 위하여 뭔가 헌신해 본 적이 있느냐? 너가 나를 위하여 뭔가 손해 본 적이 있느냐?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는 예수님만 믿고 축복받고 예수님만 믿고 천국 가는 게 목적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뭐라 그러실까요? 예. 나는 너에게 그 정도밖에 되지 않느냐? 그래서 주님께서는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 이거는 과거에 이야기하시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주님 때문에 내가 때로는 눈물을 흘려보기도 하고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시간과 물질과 헌신해 보기도 하고, 그런 자들이 바로 천국에서 상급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유대인들이 이천 년 동안에 그 어려운 이 바빌론 포로 기간도 칠십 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은 바빌론 포로의 그 참담한 그 이제 포로 생활 속에 주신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바빌론인들이 유대인들을 박멸하기 위해서 안식일을 다 드리지 못하게 하고 그냥 안식일 날 그냥 일하도록 그냥 일감을 몰아주고 노동을 시키고, 그리고 안식일 날 예배드리면 신고하고 잡아가는 그런 살벌한 분위기 속에서 하나님 이 말씀을 주신 거거든요. 예. 그래서 안식일을 따라서 하신다. 굳세게 붙드는 믿음이 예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필요합니다. 예. 누가 하나님의 백성들이냐? 예. 입으로 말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안식일을 굳세게 지키려고 애를 쓰고 몸부림치는 그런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려운 시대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역사를 보면 우리 신앙의 선배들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오늘 우리 시대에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어떤 식으로든 안식일을 굳세게 붙드는 이들이 있어야 됩니다. 저는 그런 교회가 우리 영일교회가 되기를 바라고 또 우리 영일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 뭐래도 누가 뭐래도 우리 성도들은 성의를 굳세게 지키려고 애를 쓰고 몸부림을 쳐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십삼 절 말씀 보시면 안식일을 어떻게 굳세게 붙들어야 할 것인가, 안식일을 어떻게 지켜야 할 것인가, 구체적인 지침을 여섯 가지로 주고 계세요. 자, 오십팔 장 십삼 절 말씀 보십시다. 자, 첫 번째, 안식일에 네 발을 뭐하여? 금하여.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그랬습니다. 예, 이거는 안식일에 갈 곳과 가지 말아야 할 곳을 구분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안식일에 당연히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여호와의 성전입니다. 예, 여호와의 성전입니다. 예. 자, 두 번째, 무엇을 행하지 아니하고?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과 성일을 번갈아서 쓰고 있어요. 안식일은 거룩한 날이고, 거룩한 날은 The Lord's Day, 주의 날이고, 주의 날은 성일이고, 예. 내 성일에 뭐를 행하지 아니하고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이 말은 세속적인 쾌락을 이야기합니다. 이거는 가족들끼리 즐거운 게임이나 놀이를 말하는 게 아니라 그거는 세속적인 그런 놀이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세 번째, 어떤 날로 여기라? 즐거운 날로. 그러니까 주일을 그냥 마지못해 그냥 끌려가는 날 아니라 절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즐거운 날이라. 아무리 우리가 힘들고 어려워도, 심지어 교회 가는 것조차를 세상 사람들이 눈치 보게 만들어도 그건 세상 사람들이 하는 거고, 우리 믿는 사람들이 이 날은 우리가 이 날 때문에 사는 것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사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 때문에 천국 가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사는 사람들인데, 예. 그래서 안식일은 근본적으로 어떤 날이다? 즐거운 날이다. 기쁜 날이다. 그래서 성전에 올 때도 기쁘게 즐겁게 누가 뭐래도 우리가 그런 날로 여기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눈치 보거나 어떤 그렇게 뭐 죄지었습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이. 예. 그러니까 즐거운 날로, 기쁜 날로 여기라. 어차피 우리 마음을 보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까. 자, 네 번째, 어떤 날로? 존귀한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어떤 날이라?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 여기고. 예. 우리가 날, 날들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날이 아닙니다. 주님이 부활하신 날이 있고, 주님이 회복시키는 날이 있고, 우리를 거룩하게 만드는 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일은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날이고, 나의 모든 허물과 잘못을 다 용서받는 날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죄에서 해방케 하는 날이고, 예, 그래서 주일은 존귀한 날입니다. 다른 날과 본질적으로 다른 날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누구 길을 행하지 아니하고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고, 이 개인적인 사사로운 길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다른 날은 개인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날이기도 해요. 또 뭐 개인적으로 얼마든지 갈 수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주일은 주님의 날이니까 너가 돈 벌기 위해서 뭐 다른 일을 결국 그런 길로 가지 아니하고 여호와께로 가는 날이 바로 안식일이다. 네. 여섯 번째, 어떤 말을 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며. 어, 이 사사로운 말은 이 불신앙적인 말을 말해요. 예, 불신앙적인 말, 세속적인 말, 부정적인 말, 원망하는 말, 예, 이런 말들은 주일날 특별히 하지 말아야 되고, 성일은 주의 날이니까 주의 말씀을 많이 들으시고 말씀을 많이 하시고, 그리고 신앙적인 말, 그리고 거룩한 말, 축복적인 말, 칭찬의 말, 이런 말들 말 한마디라도 우리가 주일날은 좀 가려서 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왜냐, 그건 마음의 문제니까. 주일은 거룩한 날이며 복된 날이고 축복의 날이고 존귀한 날이니까 말 한마디라도 우리가 혹이라도 뭐 안 좋은 말이나 부정적인 말이나 원망하는 말이나 욕하는 말이나 비난하는 말이나, 그리고 이런 세속적인 말은 가급적이면 자제하고 말 한마디라도 좋은 말, 은혜로운 말, 축복의 말, 칭찬의 말, 권면의 말, 감사의 말, 이 축복의 말, 이런 말을 많이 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날은 복된 날이니까. 예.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십이 절입니다. 자, 안식일을 굳게 붙잡는 자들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인데요. 자, 십이 절 다 같이 합독합니다. 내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그리고 다시 세우신다. 이 말은 바벨론 포로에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예루살렘 성전이 다시 세워진다라는 말입니다. 이방인들이 바벨론, 아, 예루살렘 성전을 다 회파시켜 버렸잖아요. 근데 저들이 바벨론 포로 중에라도 안식일을 귀히 여기면 하나님이 다시 돌아가서 다시 세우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주일 신앙을 굳세게 붙들면 다시 하나님이 회복시키십니다. 그런데 힘든다고 안식일을 놓아버리면 나중에는 다시 세울 수가 없어요. 예. 어떤 일이 있어도 안식일을 주일마다 굳세게 붙들면 나중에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키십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안식일을 굳세게 지켜야 됩니다. 세상 누가 뭐래도 누군가는 그게 남아있는 자들이니까.
자, 두 번째 안식일의 축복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인데 십사 절이죠. 합독합니다. 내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자, 여호와 안에서 뭘 얻을 것이라? 어, 내가 안식일을 즐거운 날로 여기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안식일을 막 즐겁게 여기면, 그게 우리의 믿음이면, 그래, 너는 즐거워할지어다, 즐거움을 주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안식일은, 주일은 한 시간 예배 두 시간 율법적으로 드리고 땡치는 게 아니라 주일날은 온전히 다 우리가 즐겁게 드리기로 하면 하나님 나중에 주일을 정말 즐겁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예. 자, 세 번째 십사 절 중반절입니다. 뭐하게 세우시리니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그랬습니다. 내가 너를 존귀하게 세우겠다라는 거예요. 예. 지금 여러분 어, 유대인들이 전 세계에 얼마나 존귀함을 받고 있습니까? 뭐 노벨상들을 거의 다 휩쓸고 있죠. 모든 세계 뒤에서 유대인들이 다 움직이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존귀 여기면 하나님 우리도 존귀하게 여겨주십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하나님을 기업으로 기르신다. 후렴절을 보시면 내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이 말은 이제 하나님의 기업으로 하나님이 기르시겠다. 기르시겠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랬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아, 송구 영신 예배 때 제가 이사야 오십팔 장 십일 절 축복 말씀을 주었어요. 예, 예, 물된 동산의 축복이죠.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도 네 영혼을 만족케 할 것이고 네 뼈를 견고하게 할 것이며 너는 물된 동산 같을 것이고 그리고 물이 끊이지 아니하는 못 같을 것이라, 샘 같을 것이라. 이게 이사야 오십팔 장 십일 절입니다. 그리고 오사야 오십팔 장, 이사야 오십팔 장 십삼 절이 안식일을 붙잡으라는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안식일을 굳세게 붙드는 자들에게는 이사야 오십팔 장 십일 절 물된 동산의 복이 하나님의 기업으로 주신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올 한 해 아, 특별히 우리가 좀 어려운 시기를 지나가야 할 그런 시대인 것을 예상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역사적으로 보면 지금보다 훨씬 더 어려운 우리 신앙의 선조들이 길을 많이 걸어왔었고, 그런 시절 가운데도 그들이 안식일을, 주일을 굳세게 붙던 이들이 나중에 하나님이 붙들어 주셨어요. 예, 우리가 안식일을 굳세게 붙들다 보면 주일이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올 한 해 아무쪼록 <clears throat> 모든 것이 다 회복되기를 소망하고, 또 뿐만 아니라 우리 한평생 신앙 여정 가운데, 신앙 여정 가운데 여러분 성의를 귀하게 여기시고 성의를 굳세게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기업물을 물된 동산의 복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시간의 주인 되시고 내 생명의 주인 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어차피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한 해도 우리에게 시간을 선물로 주시고 생명을 선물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피로 값주고 세우신 영일교회가 신년 특새 칠 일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약조한 시간에 성전에서 또 삶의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백성들에게 안식일에 성일의 복을 주옵시고, 무엇보다도 안식일을, 성일을, 주일을 굳세게 붙드는 믿음을 주옵시고 그 믿음으로 잘 이겨나가게 하옵시며, 또 그 믿음으로 이와 같이 하는 자들은 복이 있을 것이다 하셨으니 물된 동산의 복으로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